동남아시아에서 중국의 연결고리를 끊는 일을 하고 있죠. 자, 중국의 티팟 기업들의 위험하다고 합니다. 티팟, 주전자라는 소리인데 이 티팟 기업이라는 게 뭐냐면 중국의 중소정유회사입니다. 차이나 오일이라든가 이런 큰 국영기업 말고 민간인들이 운영하는 조금 중소기업 수준의 정유회사들이 있어요. 주로 산동반도에 많이 있다고 하는데 이 산동반도에 밀집된 이 티팟 기업들, 소규모 정유기업들이 러시아, 베네수엘라, 이란의 석유를 수입해다가 정제를 해서 중국에 팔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러시아, 베네수엘라, 이란산을 쓰느냐? 싸니까. 러시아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경제 제재를 당하고, 그 다음에 저기 베네수엘라도 경제 제재를 당하고, 이란도 경제 제재를 당하잖아요. 경제 제재를 당하다 보니까 거기에 기름을 아주 값싸게 절반의 값을 후려쳐서 그 싸게 들여온 기름을 가져다가 정제해서 파는 거예요. 이게 중국의 전체의 소비의 20%까지를 차지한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이 여러 가지 이 미국의 압박으로부터 어느 정도 그래도 나름대로 버티고 있는 거는 저러한 티팟이라는 정유회사 기업들이 그래도 값싸게 석유를 들여다가 정제를 해서 값싸게 시장에다 유통을 시키니까 어느 정도 기름 가격을 낮춰가지고 중국의 여러 가지 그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뭐지? 가격이 비싼 인플레이션 압박을 어느 정도는 상쇄시켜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인플레이션, 사실 중국은 디플레이션입니다. 중국 인플레이션 아니에요. 디플레이션이에요. 그런데 제가 지금 인플레이션 얘기했던 건 뭐냐면 중국 애들이 비싼 걸 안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디플레이션인 거야. 근데 중국이 지금 아주 값싸게 물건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저런 기업들의 역할이 컸어요. 싸게 사다가 정제를 해서 팔았기 때문에 그거를 운영을 해서 뭐 저기 알리바바라던가 테무에서 파는 그 제조업들이 그런 값싼 원유를 기반으로 해서 전기도 만들고 공장도 돌리고 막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여태까지 싼 물건을 만들었는데 이제 베네수엘라, 이란이 날아갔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더 이상 티팟 기업들이 값싼 석유를 가지고 가공해서 파는 일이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이번 베네수엘라 사건을 계기로 어떻게 했죠? 티팟 기업들을 너희 새끼들 불법 석유를 갖다가 몰래 밀수해서 정제해서 팔았다고 제재 대상의 명단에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이것도 못해. 그러면 어떻게 되죠? 중국 내부의 기름 가격이 올라가요. 기름 가격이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모든 제품의 가격이 다 올라갑니다. 인플레이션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면 중국 사람들은 더 더 소비를 못하고 경제는 침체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하고 중국의 전쟁은 주먹으로 서로 싸우지는 않지만 일단 기초 체력이 될 수 있는 음식, 스태미너, 이 전쟁에서 지금 중국이 밀리고 있어요. 왜? 중국은 많이 확보했잖아. 에너지를 많이 확보했어. 미국은 배불러요. 근데 미국은 배부른 상태에서 중국이 먹는 걸 못 먹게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몽골로 들어간 석탄 못 들어가게 방해하고, 베네수엘라 가는 석유 못 들어가게 방해하고, 이란 것도 못 들어가게 방해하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은 쫄쫄 굶을 수밖에 없는 거죠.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베네수엘라에서 생산됐던 석유는 거의 전량이다시피 할 정도로 90%인가 95%가 중국으로 수출됐답니다. 근데 그거를 이번에 미국이 끊어버린 거야. 왜? 이제 베네수엘라에서 생산되는 석유는 중국으로 가는 게 아니라 미국으로 갑니다. 그래서 미국에 가서 미국이 정지해서 유럽에 팔아버려요. <laughs> 그러니까 미국은 베네수엘라 석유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렇죠? 자, 이란 원유 중국이 80% 이상 수입을 했는데 이것도 지금 날아가게 생긴 거예요. 이란 석유의 80%를 중국이 수입해서 이것도 지금 날아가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기름값은 엄청나게 올라갈 가능성이 생긴 겁니다. 이번 베네수엘라 이란 사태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든 중국은 살아남아야 되니까 이걸 어떻게 꼼수를 쓰느냐. 인도네시아로 갖고 가서 인도네시아에서 태그갈이를 한 거예요. Made in 인도네시아로. 그래서 왜냐, 인도네시아가 산유국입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에서 석유를 생산한 거를 중국에 파는 것처럼 속였단 말이에요. 이거를 말레이시아랑 인도네시아 두 국가가 했었는데 이번에 인도네시아가 평화위원회에 가입했습니다. 그 얘기는 뭐다? 앞으로 중국산 이란산 석유를 택갈이를 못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예요. 왜? 트럼프 눈밖에 날 테니까. 그렇죠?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이제 못하겠구나. 그러면 말레이시아는 아직 할 수 있겠네? 그럼 미국이 말레이시아도 손보는 날이 오겠네요? 그렇죠? 말레이시아를 손보려면은 뭐부터 잡아야 되죠? 말레이시아 정치인들을 잡아야 됩니다. 말레이시아 정치인들을 잡으려면은 말레이시아 정치인들의 약점을 잡아야 됩니다. 말레이시아 정치인들의 약점은 어디에 있을까요? 정치자금입니다. 비자금. 근데 말레이시아 정치인들의 비자금은 어디서 올까요? 마약 아닐까? 그 말레이시아 마약 사건은 김건희 여사까지 연결되어 있는 커넥션이 있어. 그렇죠? 이거 어떻게 될까? 그렇죠?
굉장히 흥미진진합니다. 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그 김건희라던가 여러 가지 이쪽 세력들이 재판을 보니까 막 김건희 1년 8개월밖에 안 나오고 막 이런 일이 발생을 해. 이거 이재명이 제압을 못하네. 이거 어떻게 될까 이거? 난 굉장히 궁금합니다. 야, 이거를 제압이 안 되면 조금 문제 생길 것 같은데. 자, 어쨌든 그러면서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이번에 평화위원회에 또 들어간 나라가 또 누가 있죠? 캄보디아가 있습니다. 캄보디아가 이번에 평화위원회에 들어갔어요. 그렇죠? 공교롭게도 캄보디아에 있던 태자그룹의 천지가 체포됐습니다. 캄보디아에 살고 있었어요. 제가 잠적해서 사라졌다라고 했는데 사라진 게 아니라 캄보디아 안에 있었어요. 캄보디아 거기 그 어디지? 그 도시에 그 잘 사는 부자 동네에서 널널하게 살고 있었어. 그랬는데 갑자기 중국 그 경찰들이 공안들이 들이닥쳐서 천지를 잡고 중국으로 끌고 갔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그랬는데 어쨌든 캄보디아에서 천지를 잡아가게 놔뒀어요. 아니 여태까지 천즈 캄보디아 훈센 총리랑 좋은 관계 유지하면서 잘 지냈잖아. 그런데 갑자기 훈센 총리가 무슨 변화가 생겼는지 천지를 중국 공안이 잡아가게 놔뒀습니다. 일설에는 그런 말이 있어요. 미국에서 천지를 잡아가기 전에 중국 공안이 먼저 손 쓴 거라고. 왜냐? 천지가 알고 있는 여러 비밀들이 밝혀지면 중국 공산당한테 불리하니까. 그래서 훈센이 화교잖아요. 중국인이야, 훈센. 그렇기도 하고 중국하고 친한 관계에 있으니까 미국이 잡아가기 전에 먼저 중국 공안들이 떠서 천지를 잡아갔다라는 설이 있습니다. 예. 어쨌든 그러면서 지금 캄보디아에 있던 중국 화교계 보이스피싱 마약 범죄 조직이 상당히 많이 소탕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지금 평화위원회에 가입했어요. <laughs> 캄보디아가. 아니 나는 태국이 가입할 줄 알았는데 태국은 가입 안 하고 캄보디아가 가입했어. 의외잖아. 얘는 왜 가입했지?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은 그 뭐냐, 이 우리나라 김건희 사건에서도 보면 아시겠지만 캄보디아 보이스피싱 세력하고 말레이시아 마약 세력은요 같은 세력들입니다. 근데 이번에 말레이시아는 평화위원회에 가입을 아직 안 했어. 캄보디아는 들어왔어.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 말레이시아 마약 사건이 어쩌면은 수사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봅시다. 어떻게 될지. 자, 그러면서 이건 아시죠? 뭐 영국 예전에 얘기했으니까 잡혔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트럼프가 어떻게 하죠? 또 하나의 전쟁을 끝내러 간다 그러면서 말레이시아로 갑니다. 그랬고 캄보디아에는 북한 해킹 조직도 있었다 해서 뭐 이렇게 잡았다는 거고, 어쨌든 그래가지고 뭘 하느냐? 말레이시아에 트럼프가 방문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댄스를 쳤죠. 그래서 어떻게 했죠? 천즈 태자란 그룹의 비트코인들을 전부 다 압류해서 지가 가져가 버렸죠. 그러니까 미국도 벌써 말레이시아에다가 집중을 하고 관심을 갖기 시작하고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아직 말레이시아는 가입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것도 시간 문제로 봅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말레이시아 방문한 다음에 26일 날, 그 다음 27일 날 일본으로 갔습니다. 난 이게 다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지금 중국을 견제를 하고 있는데 직접적으로 견제를 하지 않아요. 왜? 중국도 결코 약한 나라가 아닙니다. 볼륨이 커. 그러니까 주변서부터 가지치기를 하나하나 하면서 지금 가고 있어요. 여러분, 시진핑이 자기의 정적 제거할 때 어떻게 합니까? 주변 반대파의 그 대빵에 주변 세력부터 정리해 나갔습니다. 마찬가지예요. 미국이 지금 중국을 치기 위해서 뭘 하고 있냐면 중국, 그러니까 친중국가들의 지도자들서부터 해서 가지치기부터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점점 중앙으로 가고 있죠. 이게 지금 눈에 보이죠. 그러면서 일본까지 만났죠. 바로 북경과 상하이가 코앞에 있는 나라까지 접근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중국이 값싸게 원유를 공급하지 못하게 막고, 그 다음에 야매로 돌리는 각종 범죄사업, 수익금 이런 것들 돌아가지 못하게 전부 다 제재를 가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중국의 돈줄을 말리고 있습니다.